이렇게 오면은 한 바퀴 삥 돌아서 이렇게 지금 오늘 날씨가 여기 뒤에도 써있네. 뭐라고. 어. 어휴, 구름이 지나가니까 좀 보이네. 이제 구름이 <laughs> 완전 곰탕이 여기. 어. 너무 빨리 오니까 또 이런 현상이 있네. 아, 저는 삼 호차예요. 삼 호차. 지금 청량리역이고 여섯 시 이십육 분 차 부전행인데, 네. 저는 사 호차. 어? 그럼 이게 삼 호차인가? 음. 삼 호차. 저는 삼 호차. 어, 타야 돼. 어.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단양역에 도착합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안녕하세요. 풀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일이고요. 여덟 시 지금 이십육 분인데 여기, 어, 소백산 달밭골 여기 출발합니다. 지금, 어, 스타트는 아까 눌렀고요. 어, 출발 전에 사진 찍느라고 여기 달밭골까지 택시 요금이 <clears throat> 만 사천 원 나왔어요. 예. 메타로 가는 게 원래 맞는데 그 아저씨는 만 칠천 원 달라 그래갖고 내가 메타로 가자 그랬어요. 음, 음, 좀 천천히 오셨는데 빨리 올 수도 있었는데 아저씨 되게 천천히 오셨네. 어쨌든 왔습니다. 아, 오늘은 달밭골에서 올라가요. 원래는 저는 희방사에서 올라다녔는데 이번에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처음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숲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올랐는데 여기 집이 있고 저 앞에 또 두 분이 가시네. 아, 이렇게 숲길이 거리를 두고 천천히 가야지. 음. 달밭골에서 올라오는데 한 시간 십구 분 정도 걸리네. 정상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면 되고요. 구름이 여기 지나가서 완전 곰탕이네. 이 위에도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은데 일단은 올라오는 데는 한 시간 이십 분, 하산하는 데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예, 일단 올라가서 정상석 사진 찍어야지.
아이고, 한좀 보였는데 이제 구름이 이렇게 돼갖고 저 위에 정상석이고, 어, 저 밑에 저수지, 금계 저수지에서 이렇게 달밭골로 올라왔어. 구름이 이렇게 지나가는, 어,
아, 처음이야?
오늘 날씨가 구름이 이렇게 뭐 곰탕이라서, 어, 정상석에서 잘 못 보겠네. 아이고, 정상석이 바로 앞이야. 사람들이 많나? 사진 찍어달라 그래야지. 아, 이쪽이 좀 바람이 안 나오네. 다 왔어요. 여기 정상석 뒤에. 한 시간 이십 분 걸려. 십구 분 정도 걸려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이고요. 소백산 정상에 왔습니다. 올라오는 데는 한 시간 이십 분 달밭골에서 걸리고요. 그 곰탕이네 완전히. 예, 사람이 지금은 오전이래 갖고 별로 없어요. 올라오니까 아까 여덟 시 이십 분에 올라왔으니까 삼십 분이구나. 지금 열 시 정도 됐겠네 시간이. 음, 쪽으로 희방사 쪽으로 하산하려고. 예, 예. 이렇게 보면은 한 바퀴 삥 돌아서 이렇게 지금 오늘 날씨가 여기 뒤에도 써있네 뭐라고. 어. 어휴, 구름이 지나가니까 좀 보이네. 이제 구름이 <laughs> 완전 곰탕이 여기. 어. 너무 빨리 오니까 또 이런 현상이 있네. 아, 구름이 거쳐야 멋있는 초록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한 이십, 삼십 분만 있다가 가야 되겠어요. 이 구름 거치면은 여기가 아주 멋있는데 구름이 안 거쳐서 이거 보고 가야지. 구름 거치는 거. 아, 여기 지금 희방사로 내려가려는데 구름이 어휴, 이거 많네. 좀 기다리고 밥 먹고 가는데도 그래도 그냥 갈래. 할 수 없지 뭐. 여기 원래 구름이 없으면 아주 멋진 곳이거든요. 어. 구름이 걸쳐갖고 안 내려가네. 하고 한 시간 정도 기다리면은 없어질 것 같은데 그냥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다 보면 또 없어지는 수도 있으니까. 아까는 조금 없었는데 또 갑자기 많이 와버렸네.
이렇게 곰탕이 되면은 산이 좀 그래요. 아, 너무 일찍 와서 그래. 내가 아예 좀 오후에 오면은 <clears throat> 날씨가 화창하고 이렇게 아침에 운무가 있는 날은 낮에는 엄청 화창합니다. 해가 쨍쨍 뜨듯이. 지금 열한 시, 아, 열 시 십 분이구나. 열 시 십 분이고요. 이제 슬슬 하산하겠습니다. 일부러 천천히 가요. 구름 걷히는 거 보고 가려고. <laughs> 저 밑에 가서 좀 더 쉬었다 가야 되겠어. 여기 온 김에 구름 걷히면 엄청 멋있거든요. 그거 보러 왔는데. 아, 한 시간 기다렸다 갈까? 커피 마시고. 커피가 있는데. 음, 저 밑에는 좀 따뜻하고 그러니까 저 밑에서 한번 상황 보겠습니다. 어, 구름이 살짝 걷혔어요. 또 오지만, 아, 구름이 음, 없을 때 살짝 동영상을 찍어놔야지. <laughs> 음, 왜 볼까? 아, 이쪽으로 구름이 산이 걸쳐갖고 여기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 곳이에요. 이쪽에. 음, 겨울에 오면 진짜 바람이 쉥쉥쉥쉥 불고, 아, 추워요. 바람막이 꼭 갖고 와야 돼. 가는 거 보이나? 구름이 막 지나가요. 이렇게 산을 이제 밑에서 위로 치고 올라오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보이죠? 예, 바람이 여기가 바람길이라고. 그래서 저기 가면 뭐 바람 소리가 싱싱싱싱 내고 그런 곳이에요. 구름이 조금 그래도 걸쳐 내려다가 놓고 사진 하나 찍어야지. 저 위에 가서 구름이 오기 전에. 대관령 양떼목장 같이 이러던데 구름이 저기는 음, 대피소 같이 저기서 사람들이 식사하는데 겨울에 저기 아니면은 쉴 데가 없어요. 화장실도 없고요. 그게 산불 감시 초소인데 저기에 사람들이 너무 추워갖고 저기 아니면은 뭐 식사할 데가 없어요. 추워서. 아. 구름이 너무 많아요. 일찍 왔더니. 그래도 가야지 뭐. 나중에 또 현충일날 또 올 거니까 그때 오면 또 날씨가 좋겠지. 그때는 좀 늦은 시간에 와야, 너무 이른 시간에 왔더니 오늘 구름이 많네. 낮에는 없다 그랬는데 열두 시서부터는 구름이, 해가 쨍쨍인데 산이라서 사실 날씨가 알, 전혀 알 수 없어요. 완전히 아, 여기 구름이 지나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나무도 이쁘고 지금 저기는 곰탕이라서 또, 또 이렇게 돼버렸네. 어. 사실은 기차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았는데 여기서 뭐 한 시간 정도 쉬었다 가도 돼요. 뭐 여기 뛰어가면은 금방 갈 수 있거든요, 사실은. 음. 여기서 상황 보고 근데 계속 곰탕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 한, 한 시간은 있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도 여유있게 풍기역까지 가보겠습니다. 풍기역 항상 시간이 촉박하게 기차 시간 맞춰서 가는데 오늘은 여유있게 가겠습니다. 이 오른쪽으로 가면 천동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네, 예전에 천동으로 한번 가봤고 어이곡으로는 안 가본 것 같은데 음, 초암사 쪽으로도 올라왔던 적이 있고요. 새소리가 들리네. 천동 내려가는데 이쪽으로 가면 천동 가는데요. 저로는 연화봉으로 해서 하는 데고, 아, 여기서 이렇게. 와, 여긴 따뜻하네. 아유, 이거 바로 뒤에는 그냥 바람이 세게 불어갖고 손이 다 시렵네. 여기는 좀 따뜻한 지역이 있구만. 파릇파릇하고. 어. 아, 그리고 여기는 저쪽은 구름이 지나다니는 데고 여기는 구름길이 아니구만. 여기 높아서 못 올라오는 건지 절로만 가는 건지 여기는 음, 좀 따뜻합니다. 네. 구름이 계속 있었다 없었다 그러네. 여기서 저 사진 찍기 원래 여기가 좋은 곳인데 구름이 지나가갖고 저기 비로봉이 보이면 사진 좀 찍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 비로봉이 안 보이네. 비로목을. 응? 구름이 곰탕이래 갖고 이게 사진 좀 한 장 찍고 가려고 그러는데 비로봉이 안 보여요.
여기 고목이 이쁜 구간이에요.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여기 지금 안개가 껴갖고 잘 안, 안 보여. 아, 구름이 지나갖고. 아, 이쪽에 보시면은 삼가저수지 저기, 아, 은계저수지라고 부르던가 삼가동인가 아무튼 그런데, 아, 어, 여긴 조금 따뜻하다. 어휴, 저기 왜 이렇게 추운지. 아, 여기 방금 전에 구름이 없었는데 또 구름이 또 있네. 어쨌든 내리막이니까 뭐 천천히 하면 돼요. 아, 구름 거치면 사진을 한 장 찍고 가야지. 아, 저 위에서 내려왔고요. 여기 보이는 방향을 알 수 있지. 저 호수를 보면 아, 구름이 또 다시 와갖고 아까는 구름이 있었다 없었다. 그냥 이렇게 소백산 이렇게 보면 걷기가 참 좋고 날씨가 이렇게 해가 비치는 날에 아주 멋있습니다. 뭐 그래도 지금 구름이 지나가지만 운치가 있지. 구름이 그냥 넘어가는 게 보이네. 이렇게 구름이 지나가는 게 보이고 연화봉까지 일 킬로미터. 음. 아, 철쭉은 이제 거의 다 졌어요. 어, 철쭉이 아주 이쁜 산인데 이게, 이게 아, 이쪽은 그래도 구름이 살짝 걷혔네. 예. 예, 이쪽으로. 원래 이렇게 돼야지 좋은데. 예. 음? 이쪽은, 오, 여기서 와서 전경이 멋있어요. 구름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보이네. 예. 여기는 뭐 능선 따라서 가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여기는. 예. 제일 연화봉까지 왔어요. 이제, 예. 아, 여기 또 곰탕이네, 이쪽은. 예. 아, 그래도 내가 살짝 구름이 걷혀졌네. 제일 연화봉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구름이 거기나 여기나 똑같네. 지금 구름이 걷히나 멋있는데 오늘은 운이 없나봐. 구름이 안 걷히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름이 안 걷혀요. 저기 연화봉까지. 여기 제일 연화봉 바로 앞이고요. 예전에 여기서 저쪽 희방사에서 오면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고 밥 먹고 그랬는데 오늘은 그냥 하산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은 구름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 음. 오후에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오늘 오후에 날씨 좋다고 했었는데, 음, 구름이 이렇게 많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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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화봉이 저기 보이네. 저기까지 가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노란 꽃이 많이 펴서 잠깐 쉬었다 갑니다. 어, 꽃 이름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바위까지 올라왔어요. 이렇게. 예, 노란 꽃 원래 뛰어야 되는데 여기 구간은 천천히 꽃을 보면서. 향기가 근데 없네. 이 꽃이 저기도 있었는데 무슨 꽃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향기는 안 나요.
이 소백산은 위에 능선 오면 그래도 살짝 뛰기 좋아요. 어, 뭐 양쪽 방향 다 왔다리 갔다리 오르막 내리막이 비슷해서 희방사에서 가다 달밭골에서 가다 비슷 비슷합니다. 옆에 연화봉이에요. 연화봉 다 왔고 이 나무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나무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표지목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오다가 멋있는 나무 없거든. 연화봉 앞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여기 지금 달밭골에서 여기까지 세 시간 육 분 정도 걸리네. 아까 저 식사하고 오니까 어, 오다가 또 안 사람 수지 마라톤 사람도 또 만났어요. 여기 지금 사람 엄청 많고요. 네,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아, 여기 단체가 왔었구나. 어쩐지 사람이 많더라. 어. 사람이 단체가 와갖고 사람 너무 많아. 아, 사진 찍고 가야지. 어, 어. 아, 지금 연화봉인데 구름이 지금 걷히네. 저쪽에. 예, 정상석 쪽에는 한 시간 정도 늦게 왔으면은 저기 멋있게 볼 수 있었는데 구름이 걷혀갖고 아쉽네. 할 수 없지. 예. 거기서 또 한 시간 동안 있기도 그래서 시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일로 내려가면서 천천히 이제 풍기역까지 가야지. 버스는 없을 것 같고 십 킬로미터 뛰어가면 된다니까 뛰어가보지 뭐. 내리막이니까. 음. 소나무가 멋있게 있는데 약간 쉬어가는 곳이 여기서 하산 한 삼십 분 하니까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네. 예. 앞으로 이제 한 시간 정도 더 내려가야 돼요. 한 시간 조금 더 걸리려나? 여기까지 주차장까지는. 예, 슬슬 내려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희방사 절이고요. 밑으로 가면은 그냥 바로 하산하는 길인데 희방폭포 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저쪽으로 해서도 희방폭포 갈 수 있어요. 네, 이쪽으로. 절은 통과하고 응, 응, 이쪽 길로 가겠습니다. 거의 하산 다 됐어요. 그래서 지금 아, 세 시간 오십삼 분이네. 그래서 뛰어서 내려가면 십 분 안에는 갈 수 있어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일이고 여기 희방폭포 앞에 지금 세 시간 한 오십칠 분 정도 걸렸고요. 여기 앞에까지 딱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시원하네. 지금 위에는 아침에는 별로였어요. 어. 아, 희방폭포에서 잠깐 쉬었다 갑니다. 기차가 좀 이따 세 시 사십 분 차라서 시간이 좀 있어요. 네.
서서 가면서 잠깐 쉬고 좀 사고 있네. 어. 어. 앞에 폭포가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연등이 있어요. 여기 딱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희방폭포 여기 앞에까지 사진 찍느라고 저기 한 오 분 있었고요. 네 시간이면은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이십구 분에 여기 희방사 여기 탐방 안내소까지 왔고요. 여기서 이제 풍기역까지 가야 돼서 풍기역까지 뛰어서 가든지 해야 될 것 같네. 택시 부르기도 그렇고. 어. 탐방로로 해서 내려가기는 또 처음에 저 밑에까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내려가는 것 같아요. 보면 물이 이렇게 있고 도로 따라서 가는 게 빠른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탐방로로도 한번 가봅니다. 여기 이쪽으로는 처음이에요. 저 시간 열두 시 반이라서 세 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십 킬로미터니까 걸어가도 두 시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웬 종이가 이거 뭐야? 이건 무슨 표시냐? 보물찾기가 있네, 보물찾기. 그냥 누가 먹다 남은 거야? 뭐야? <laughs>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 버스가 있네. 어, 버스 있으면 버스 타고 가야지. 어. 아, 여기 지금, 아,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겠네. 여기서, 아, 이 킬로미터 나왔으니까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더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어, 어휴, 차들도 많고 여기 맛집인가 보다. 어. 소백산 풍기온천하고 인삼박물관이라고 있는데, 아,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는 것 같은데 버스는 안 오는 것 같아. 아, 아, 일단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 어우, 덥다. 해가 쨍쨍. 소백산에 오늘 진짜 좋았겠는데? 지금쯤. 어, 사람 엄청 많겠다.